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 설명 듣는 김성태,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현 기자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9일 오후 국회에서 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과 관련한 보고를 듣기 위해 조현 외교부 2차관, 오른쪽을 만나 설명을 듣고 있다. kjhpress@yna.co.kr 외교차관 국회 보고, 기. 업 secondary 보이콧 대상아냐, 서울는 연합뉴스, 김현정 이슬기 설승은 기. 자는 외교부는 9일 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에 대해 개인 수입업자의 일탈행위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전해졌다. 외교부 조현 2차관은 이날 국회를 찾아 여야 원내대표들을 만난 자리에서 북한산 석탄 의혹과 관련해 수입업자의 일탈행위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본다. 고 말했다고 복수의 참석 자들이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전했다. 조 차관은 또 한국 기업에 대한 secondary 보이콧 제3자 제재 가능성에 대해 우리 정부 간 협의로는 이것은 그런 secondary 보이콧 대상은 아니라는 것이라고 말했다. 조 차관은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에게 한 현안 보고에서 테드 코 미국 하원 비확산무역 소위원장이 미국의 소리 VOA 인터뷰에서 북한산 석탄 밀반입 연루 확인 시 한국 기업에 대한 secondary 보이콧 효과를 언급한 데 대해 어떠한 조건이 된다면 그런 것이지 지금 미국 정부가 우리한테 secondary 제재나 이런 것을 한다는 것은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라고 밝혔다. 이어 북한산 석탄 의심 화물을 실은 선박의 국내 입출항에 아무 조치를 하지 않는다는 지적에 전 세계에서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 조치에 따라 선박을 세척 억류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며 그럴 정도로 우리가 정확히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반박했다. 그러면서 정부가 법과 절차에 따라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 곧 그 결과가 나오면 유엔 안보리 북한제재위원회에 보고하면서 국내에도 발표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조 차관은 정부가 이번 건에 대해 작년 10월 미국 측 정보를 받아 조사했다고 알려진 데 대해 맞다고 확인한 뒤 미국에서 정보를 준 것 중에 일부는 혐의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말했다. 또 북한산 석탄의 국내 반입 여부에 대해 10개월째 조사가 진행 중이면서 포항에 정박 중인 진 룽호에 대해서는 3일 만에 러시아산 석탄이라고 발표한 데 대해선 1. 0개월간 여러 가지로 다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가 오해가 커지니까 가급적 빨리 된 것부터 알려드리려고 3일 만에 발표한 것이라고 답했다.
조 차관은 한국당 방문을 전후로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도 각각 만나 현안 보고를 했다. 그는 이 자리에서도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수사를 주도해 왔고 미국과 사건 초기부터 충분히 공조해 왔으며 관련법에 따라 곧 결과를 발표하고 조치할 예정이라 미국의 독자 제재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본다. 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당 방문한 조현 외교부 2차관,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조현 외교부 2차관이 9일 오후 국회에서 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을 설명하기 위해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를 만나고 있다. 2018년 8월 9일 kjhpress@yna.co KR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조 차관 보고 후 기자간담회를 열고 북한 산 석탄 밀반입 의혹과 관련해 국정조사를 통해 북한산 석탄 여부, 정부가 지금까지 사실 확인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인 이유에 대해 반드시 진위를 밝힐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런 사안이 문재인 정부의 방조 속에 묵인 돼 온 것이라면 국제공조나 국가적 신뢰 차원에서 심각하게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 고 덧붙였다. 그는 특히 조 차관이 보고에서 진룽호에 적재된 석탄이 러시아산으로 확인됐다고 밝힌 것과 관련 해당 석탄이 북한산이 아니고 러시아산이라 확인한 근거가 무엇인지 답변하지 못했다. 이어 자기네들 외교부는 관세청 자료대로 보도자료를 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 관련 발언하는 김성태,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 오른쪽 가 9일 오후 국회에서 북한산 석탄 수입 의혹과 관련해 조현 외교부 2차관, 왼쪽 두 번째, 을만 나 발언하고 있다. 2018년 8월 9일 kjhpress@yna.co.kr y jkin84@yna.co.kr 2018년 8월 9일 19시 7분.